3월 7일 화요일 새벽 예배를 드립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사무엘상 1장 7절과 8절입니다. 1장 7절과 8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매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니라. 아멘. 역사는 가정에서, 이런 제목으로 오늘 가정에 대해서 한번 살펴봅니다. 가정. 하나님께서 맨 처음에 아담과 하와에게 가정을 주셨죠. 인류 최초는 가정에서 비롯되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정을 허락하신 것은 가정을 통해서 뭔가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이루고자 하시는 깊은 뜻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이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이스라엘의 시작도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한 가정에서부터 출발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가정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오늘 우리가 이제 사무엘서를 공부하면서 앞으로 왕정시대를 열어가는 그런 지금 중차대한 기로에 있을 때에 엘가나라고 하는 한 가정, 그 가정을 통해서 이제 시작이 된다고 하는 것이에요. 예.
엘가나의 가정. 어떻습니까, 여러분? 엘가나. 그리고 아내가 둘이 있다 그랬죠? 그 당시에는 일부 다처제가 허용이 되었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될 것은 아니지만은 이로 인해서 집안에 내분이 좀 일어나게 됩니다. 두 아내가 사이가 좋게 살면 좋은데 좋을 리가 없죠. 좋을 리가 없어요. 서로 물고 뜯고 그래서 울고 뭐 그런 장면이 일장에 보면 계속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 가정을 통해서 앞으로 이제 한나가 아기를 갖게 되죠. 그리고 사무엘이 탄생하게 되고 그 사무엘을 통해서 이제 왕정 시대를 이제 이루어 가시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자, 가정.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은 어떻습니까? 아주 깨가 쏟아지고 너무 행복합니까? 그냥 그런 일만 계속 있어요? 대부분의 가정은 문제가 있죠. 문제가 있어요. 이게 모든 가정에는 갈등이 있는 것이에요. 갈등의 요소가 다 있습니다. 결혼하게 되면은요, 혼자 살 때와는 비교도 안 되는 그런 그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에요. 어떤 사람은 결혼하고 나서 뭐 명절 이런 걸 보내면서 가족들이 모이고 또 무엇을 해야 되고 뭐 그러는 것 있잖아요. 그게 너무 힘들고 무서운 거예요. 그럴 정도로 이 가정이라고 하는 것은 늘 좋은 일만 있는 것이 아니고 갈등도 있고 문제도 있는 것이다. 이 엘가나의 가정을 한번 살펴보면은 부인이 둘이라 그랬지 않습니까? 자, 부인 중에 하나는 브닌나라고 하는 부인이 있고 또 하나는 한나예요. 자, 그런데 브닌나는 아들을 낳았고 한나는 아들이 없어요. 그러니까는 브닌나가 속을 팍팍 긁는 거예요. 자기가 남편의 사랑을 더 차지하려고 아무래도 그런 게 얼마나 경쟁이 심하겠습니까? 그러니까는 아기도 못 낳는 주제에 뭐 그런 얘기들을 하는 것이죠. 넌 아기도 없지? 아들이 없지? 아들이 없는데 뭐 그렇게 잘났다 그래. 이제 서로 싸우게 되겠죠. 그러니까 남편은 사실 굉장히 잘해주는 거예요. 남편은 굉장히 잘해줘요. 내가 열 아들보다도 더 낫지 않냐. 내가 너에게 언제 뭐 아들 가지고 뭐라 그러느냐. 이렇게 잘해주지 않냐. 근데 뭐가 그렇게 문제냐. 뭐가 그렇게 힘드냐. 근데 한나의 입장에서는 아무것도 안 들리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들려. 지금 막 울기만 하고 난리가 난 거죠. 하루, 하루 이틀 이렇게 살아가는 것도 아니고 지금 아들 낳기 전까지는 이 문제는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이 가정의 문제는 뭐예요? 아들이 없는 것. 오늘날하고는 좀 다르죠. 오늘날에는 뭐 자식이 없을 수도 있고 또 요즘엔 딸도 더 선호하고 뭐 그런 시대죠. 이제는 뭐 아들, 딸 이런 거에 문제가 없는 그런 시대 속에 살지만 이때는 무조건 아들, 아들, 아들. 아들 없으면 모든 걸 가져도 이루지 못한 것이죠. 그러니까 날마다 갈등과 한숨과 눈물과 좌절과 잠은 제대로 자겠습니까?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가정에도 꼭 자녀 문제가 아니라 부모와의 갈등, 또 자식과의 갈등, 부부간의 갈등, 여러 가지 문제들이 항상 있다고 하는 것. 그러나 하나님은 완벽한 가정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계획과 역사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문제 있는 엘가나의 가정을 통해서 이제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가정도 불안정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그 가정을 사용하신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가정 안에 이러한 문제가 채워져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가정 안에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가정 안에 많이 있겠죠. 뭐 좀 하나님을 믿는 우리 종교가 정말 기독교가 되어야 되겠죠. 당연히 종교도 다르고 또 여러 가지가 다르면은 가정이 온전히 행복하기가 어렵겠습니다. 그냥 가정에 있는 문제, 이런 결핍들이 채워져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사랑이에요. 사랑. 부부 간에도 이 사랑, 부모와 자식 간에도 사랑, 자식과 또 부모님의 관계도 사랑. 이 사랑이 전제가 되어야 그 가정이 행복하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사랑이 없는 가정 한번 생각해 볼까요? 따뜻한 마음이 있을까요? 그 안에서 우리가 기쁨과 행복을 날마다 누릴 수 있을까요? 안 그럴 거예요. 바깥에 가서 그냥 얻어 터지고 바깥에 가서 그냥 스트레스 받고 그래도 내가 가정이라는 걸 생각할 때에 그 가정에 가기만 하면은 따뜻한 사랑이 있어서 모든 것을 녹이고도 남는 그런 모습이라면 가정으로 뛰어가고 싶은 것 아니겠습니까? 세상에 다른 데 가서 울고 불고 난리 나고 아무리 그래도 나에겐 가정이 있어. 이 가정만 가면은 사랑을 느끼고 모든 것을 덮고도 남을 수 있는 그러한 장소. 여러분, 그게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혹시 지금 여러분의 가정에 문제가 있거든 하나님 앞에 가정을 맡기시고 어떻게든지 사랑이 넘치는 가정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은 끊임없이 베풀어 주는 것이에요. 대가를 바라는 것이 사랑이 아니라 끊임없이 끊임없이 무한정 내가 베풀어 줄 때에 그 사랑의 결실이 맺혀진다는 것이죠. 내가 요만큼 했으니까, 내가 이만큼 대접했는데, 내가 이만큼 베풀어 주었는데 너는 내게 왜 그러지 못하느냐, 이러면은 결실이 없는 거예요. 결실이 없어요. 사랑은 계속해서 인내하며 무한정 기다려주고 기회를 주고 그런 가운데 언젠가 그 사랑의 결실이 있게 된다. 여러분, 우리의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족한 것은 서로 채워가는 것이에요. 부족한 것은 서로 채워가면서 온전한 가정을 이루어 가는 것이죠. 특별히 가정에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그런 가정, 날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그리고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가 된 그러한 가정, 이것이야말로 최고의 가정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 가정 안에 놀라운 역사가 시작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또 여러분 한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원대한 계획을 이루어 가시고자 합니다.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결코 작은 것이 아니라 온 인류가 첫 가정으로 시작이 되었듯이, 이스라엘 역사가 한 가정으로 시작되었듯이, 왕정시대가 한 가정을 통해서 이제 시작이 되듯이 여러분의 가정을 통해서 귀하고 놀라운 역사가 시작되고 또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에게는 가정이 있기에 든든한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가십시오. 여러분의 가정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놀라운 복된 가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십자가 죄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